하이미피. 자, 지금 보실 차량, 자동차계의 김수현이라는 얘기가 있었던 바로 그 차량의 SUV 버전입니다. 자동차계의 김수현 누구였죠?
SM6.
그치! SM6의 SUV 버전이 바로 QM6 라인 보여드릴 건데, 사실 SM6와 QM6 너무나 비슷한 라인 시그니처 디자인으로 딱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누구나 봐도 아, 얘가 그 아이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가 근데 사실 되게 장점이 많은 차량이거든요. 이 차량이 왜 그러냐면 삼성 QM6 이륜의 RE 시그니처 가장 높은 trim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그냥 가격을 불러드릴게요. 파노라마 선루프 85만원 쫙 위에 들어갔고, 매직 테일게이트랑 luggage screen 60만원, 거기에다가 안쪽에 들어가는 S링크 패키지 120만원, 거기에다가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가 85만원 해가지고 옵션 값만 340만원 정도 들어갔는데, 얘 가죽 시트 컬러 보면 깜짝 놀라실걸요? 자, 지금 보시는 차량 가격 1780만 원에 나왔습니다. 2016년도 10월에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가 85,000km가 되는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도 빵원인 차량 지금 보여드릴게요. <laughs> 지금 보시는 차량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우리 타이어 tread부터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야, 색깔이 살아있네요. 이 노란색이 살아있으면 완전 신품이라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휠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이 블랙 투톤 알로이 휠 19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아? 이건 솔직히 카메라로 못 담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여기 서 있잖아요. 근데 이쪽은 빛을 받은 곳은 청색으로 나오고 있고, 빛이 없는 곳은 굉장히 뭔가 짙은 보라빛으로 나오고 있어요. 컬러가 너무 예뻐. 야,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돼? 그냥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고 믿으세요. 짠! 제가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다고 했죠. 실내 컬러 보면 놀라실 거라고 했는데 브라운입니다. 브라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ambient가 하늘색, 파란색으로 쫙 들어가 있는데 그거 아시죠? 우리 삼성 SM? QM6 같은 경우에는 ambient light 컬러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따가 바꾸는 거 보여드릴 거고, 바닥도 포일 매트가 깔려 있고요. 우리 스피커도 보스 스피커입니다. 도어 트림도 가죽 도어 트림으로 마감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아래쪽 도어 스토퍼에도 QM6라고 로고가 쫙 들어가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뒷좌석 보여드릴게요.
요 QM6 같은 경우가 이제 뭐 장거리를 탑승하기 좀 불편하다라는 이야기들이 있던데 그 이유가 요 뒷자리 각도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제가 탑승을 해봤을 때 조금 많이 서 있다라는 느낌은 들긴 하는데 그래도 얘를 조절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요? 옆에? 뭐 딱히 만져지는 건 없는 것 같긴 한데. 여기 최대인 것 같네요.
없네요.
장거리를 갈 땐 뒷좌석이 조금만 더 서 있다는 느낌, 그러니까 뒤로 눕혀지는 게 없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다라는 느낌이라는 게 뭔 얘기인지는 알 것 같긴 하고, 근데 그래도 뭐 이런 식으로 차 자체는 그렇게 많은 장거리를 가지 않는다고 하신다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차량 가죽 시트 컨디션 너무 좋고요. 가운데 이렇게 에어 벤트와 함께 양쪽 USB 꽂을 수 있는 것과 함께 컴퓨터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열선 버튼.
여기 있었어? 찾고 있었는데 열선이 이쪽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컵홀더와 함께. 자, 그러면 뒤쪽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자동차계 김수현이잖아요. 얘가 사실 리어 램프도 예쁘기 때문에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을 걸고 우리 리어 램프 좀 보여드릴게요. 예뻐, QM6. <laughs> 예뻐요. 자, 그리고 이 차량 매직 테일게이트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차량이 QM6 가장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이 luggage 스크린까지 포함이 된 옵션 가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도 2단으로 짐을 실으실 수가 있는 게 들어가 있고요. 자, 우리 디퓨저 아랫부분에도 보시면은 깨끗하고 밑에 또 하부에도 우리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깨끗해 보이네요. 이번엔 반대로 돌아왔고요. 자, 반대쪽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차량이 깨끗하다라는 느낌 많이 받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2016년도 10월에 등록이 됐던 주행거리가 85,000km가 되는 QM6 RE 시그니처 보고 계시고요. 이 차량 핸들 열선은 아래쪽 버튼에 들어가 있고 정확한 주행거리 85,308km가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우리 앞에도 가죽 시트 들어간 거 보고 계시고요. 핸들 버튼 타임 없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번엔 뒤에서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앞쪽에 운전석에 탑승을 했고요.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보통 가로로 많이 들어가 있는데 르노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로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터치를 통해서 온도를 줄이실 수가 있고, 또 이런 차량 정보 같은 경우에도 이 차량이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 알려드릴게요. 이런 주행 보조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자동 긴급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설정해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런 주차 보조 같은 경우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이렇게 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카메라 잘 나오고 있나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차량 ambient light 이제 설정 바꿀 수가 있다는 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지만 한 번 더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 차량 확실히 겉에가 청색이다 보니까 이 청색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거 여러분들한테 안내 한번 해드리고 있습니다. 즉 작동이 잘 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고요. 에어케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ionizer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오셔서 보시면 이 아이가 풀옵션이기 때문에 열선 통풍 양쪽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ISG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밑으로 내려오셔서 보시면 이런 기어봉에도 이런 가죽으로 이렇게 다 잘 싸져 있고, 여기도 이제 이렇게 주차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에 올라오셔서 보시면 이 차량 지금 썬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썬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썬루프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앞쪽 뷰티 거울까지 한 번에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밖으로 나가볼게요. 우리 앞으로 지나가면서 이 차량 우리 LED 들어가 있는 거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차량이 LED Pure Vision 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신 차량 우리 옵션가만 340만 원 정도가 들어갔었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주, 보험 이력도 0원이었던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1,780만 원에 나왔고요. 이 차량 갖고 가실 분들 지금 바로 이 차로 전화주세요. 저는 믿차 카스타일러 찌아였습니다.